크지도 작지도 않은 호젓한 도시 무진. 실종수사팀의 최 팀장과 유일한 팀원 이 형사는 오늘도 오붓하게 사무실을 지키는데,
아우, 어떡해. 우리 딸이, 우리 딸이 없어졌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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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자, 이름이랑 나이부터 알려주시고. 자, 음.
하나예요. 정하나. 이제 고삼 올라가요.
잠깐만, 그럼 어느 학교입니까?
무진여고요.
어, 어, 잠깐만, 무진여고요? 잠깐만, 그럼 따님이 공부 잘하나 봐요. 거기 시험 쳐서 가는 데잖아요.
그저 언제 없어졌어요?
어제요. 집에 온다고 해놓고 안 왔어요.
아, <laughs> 어제요? 그저 조금만 저 기다려보세요.
아니, 기다려보라뇨. 애가 전화를 안 받는다고요.
핸드폰 꺼져 있습니다.
아유, 이 형사야. 막 가출한 애가 뭐 전화를 받겠니? 그 열이면 열 다 저 꺼놓지?
가출이라뇨. 아니, 우리 애는 절대 그런 애가 아니에요.
그러게요. 무진여고면 일단 모범생이라는 건데.
그 코삼 올라간다면서요. 그거 스트레스 때문에 어디 뭐 잠깐 좀 머리 식히러 갔나 보죠.
저도 차라리 그랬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것 좀 한번 보세요.
네? 아니, 그러네요. 이거 집 나가래 말투 아니네. 예?
평온하던 실종팀 사무실을 일순간 긴장에 빠지게 한 하나의 마지막 문자는 대체 어떤 내용이었을까? 사라진 정하나가 단짝 친구 김유진과 함께 쓰던 무진여고 기숙사 방. 이 형사는 오늘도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하나가 사라진 이유를 찾고 있다.
자, 옷도 그대로 있는 것 같고.
어? 누구세요?
아, 네. 네가 하나 룸메구나.
하나 소식은 아직 모르시는 거죠?
아, 좀 그렇게 됐네. 아, 그죠. 근데 지금 여기 그 하나 나갈 때 그대로니?
네, 거의요?
혹시 말이야, 네가 보기에 어, 하나가 요즘 뭐 평소 같지 않다거나 고민이 있어 보인다거나 뭐 그러진 않았어?
아니요. 저라면 몰라도 하나는 고민할 건덕지가 없죠.
그게 무슨 말이야?
하나는 친구들한테 인기도 많고 선생님들도 좋아하고 공부도 엄청 잘하거든요.
뭐 너네 학교는 공부 잘하는 애들만 있으니까.
아니에요. 하나는 여기서 전교 이십 등 아래도 떨어진 적도 없어요.
이...
의대가 목표거든요. 그리고 하나는요, 모르는 게 없어요. 그래서 완전 언니 같아요.
그래, 유진이는 하나 엄청 좋아하는구나. 보고 싶겠다.
네. 너무 보고 싶어요.
자, 유진아. 하나 어제 몇 시쯤 나갔니?
육 교시 끝나보니까 아, 세 시요.
저, 별 말은 없었고?
네. 집에 장학금 서류만 갖다 주고 온다 그랬어요. 저녁 먹기 전에 올 거라고 꼭 같이 밥 먹자고.
집에는 어떻게 가? 여기서 가깝나?
버스 타야 돼요. 거기잖아요. 그, 아, 뭐지? 아, 무진보육원.
어? 보육원?
네. 하나 거기 살잖아요. 무진보육원. 모르셨어요?
아, 그럼 잠깐만, 실종신고하러 왔던 그 엄마.
아, 보육원 원장님이실걸요?
우리 딸이, 우리 딸이 없어졌어요.
하나한테 딸이라고 하시거든요. 되게 예뻐해 주세요.
음, 진짜 딸처럼 생각하시는구나. 친엄마가 아닌데도.
무진 보육원으로 가는 버스 정류장. 두 형사가 하나의 마지막 행적을 찾아 나서는데.
버스 회사에서 뭐 좀 건지셨어요?
아유, 아니 아니. 저 씨씨티비 다 확인했는데 없어. 저 하나 그날 저 버스 안 탄 것 같아.
그럼 집에, 아니요, 잠깐만. 보육원에 안 간 걸까요? 아, 이상하네. 진짜 자기 딸도 아닌데 왜 말끝마다 우리 딸, 우리 딸 그럴까요?
마, 그 뭐 배 아파 놔야만 엄마냐? 막 그만큼 저 진짜 딸처럼 생각한다는 거지.
아니, 전 그냥 모든 가능성을 열...
열어놓겠다고? 그래 그래 알았어 알았어. 그냥 계속 쭉 열어놔. 야, 그나저나 저 이쪽 저 길에 그 씨씨티비 어디 없는지 좀 둘러봐봐.
아니, 아까 저기 분식집, 오락실, 예? 문방구, 슈퍼, 저기 신발가게.
야야야,
예.
저, 저기다.
버스 정류장을 비추고 있는 이 씨씨티비는 과연 그날의 비밀을 목격했을까?
하의는 교복 치마고 상의는 흰색 계통 잠바요. 어, 잠깐만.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아이보리색 잠바예요. 어? 교복 치마도 맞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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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저, 좀 앞으로만 돌려봐봐.
자, 자. 어, 자 봐. 맞죠? 하나, 하나. 얼굴도 맞는 것 같고.
잠깐 잠깐 멈춰 멈춰.
어, 네.
야, 저 뒤에 저, 저 여자.
어, 뭐죠? 그러면 지금 하나 따라가는 건가?
진짜로?
어머.
저게 하나인가요?
아, 뒤에 까만색.
네.
근데 거기다 또 모자까지 뒤집어 쓰고 따라가니까.
아.
금방이네 진짜.
원생들을 친자식처럼 보살피는 강 원장, 그리고 원장을 친누이처럼 보필하는 보육교사 문쌤이 하나가 뛰어놀던 마당을 바라보고 있다.
아휴, 우리 하나 어디 있는 걸까?
아, 별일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식사부터 좀 하시고요. 아유, 저는 원장님이 더 걱정이에요. 이러다 진짜 큰일 치르시겠어요. 아유.
어머, 어머 형사님, 무슨 무슨 소식 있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니, 저기, 원장님, 깜빡 속을 뻔했어요. 하나, 저 진짜 친딸인 줄 알았습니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 딸은 아니니까 보육원 원생이라고 하셨어요.
아니, 형사님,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하나, 우리 원장님한테는 딸이에요. 친자식이나 다름없다고요.
다름없다는 겁니까? 친딸이라는 겁니까?
네? 그게 무슨 말... 아니, 그만큼 친딸처럼 대했다는 거죠.
그럼 여, 여기, 여기 있는 애들도 다 원장님 아들, 딸이 되겠네요?
그럼요. 근데 형사님, 지금 무슨 얘기 가고 싶으신 거예요?
아니, 아니, 아니요. 그냥 원장님이 대단하신 것 같아서요. 하나한테 이렇게까지 마음을 쓰시는 그 뭔가 특별한 이유가 있나 해서요.
네, 좀 특별하긴 하죠. 하나가 저한테 온 거부터가 운명 같았어요. 문 선생님, 그것 좀 가져다 주시겠어요?
아, 그거요? 네, 알겠습니다. 그렇네. 그거면 게임 끝이죠. 여기 딱 기다리세요.
꼭 저 올 거 알고 미리 준비하신 것 같네요. 아, 맞다. 저 원장님, 그날 혹시 하나 학교 앞에 가셨어요?
네? 아, 아니요. 전 여기 있었죠. 하나가 집에 온다고 했으니까.
아, 네.
아휴, 형사님도 답답하신가 보네요.
자, 여기요. 이거 보시면 아까 같은 말씀 못 하실 거예요.
네? 아니, 이거 진짜예요? 아, 요즘 세상에 저...
참.
특별하다 못해 운명적이었다는 하나와 강 원장의 만남. 이 형사를 놀라게 한 편지엔 과연 어떤 이야기가 담겨 있는 걸까? 천구백구십이 년생, 이 아이 이름은 하나입니다. 아비가 누군지 몰라 성은 붙이지 않았습니다. 사회에서 말하는 미혼모의 아이지요. 제 나이 열아홉에 하나를 낳았습니다. 출생신고도 하지 못했습니다. 어떻게든 같이 살아보려 했지만 더 이상은 힘들어 염치불구하고 맡깁니다. 부디 불쌍한 이 아이를 저 대신 키워주십시오. 형사생활 이십 년 베테랑 최 팀장 역시 전혀 예상치 못했던 전개에 다소 당황스러운데 대체 사라진 정하나는 어떤 삶을 살아온 걸까?
아니 어떻게 이렇게 공부를 잘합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하나가 특별한 아이라는 거예요. 오쌤 기억나지?
음.
공부방 처음 불렀던 날, 그날 그날 얘기.
어? 아니 열네 살인데 한글만 겨우 뗐다니까 학교는 보내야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앉혀놓고 물어봤더니
알파벳도 몰라, 컴퓨터 킬 줄도 몰라.
음. 어. 아, 그래서 제가 하나야 문제지 좀 풀어볼까? 그랬죠. 그랬더니
선생님, 문제지가 뭐예요? 이러는 거예요.
나 진짜 부모 잘못 만나 그렇지. 애가 무슨 잘못이에요. 안 그래요? 네?
아니 그런데 애가 어떻게 이렇게 명문고에 가게 된 거예요?
집중력이 장난이 아니야. 뭘 하나 가르쳐주면 꼼짝없이 앉아서 노트 몇 권을 빽빽하게 채워요.
나 그렇게 책 빨리 읽는 애 처음 봤잖아. 중고등학교 필독서라고 있잖아요. 그걸 싹 다 읽더라고. 한 일주일 걸렸나 그때? 결국 사고를 치더라고요. 책 잡은 지 일 년 만에 초중 검정고시 패스. 그리고 점수도 높게 나와서 곧바로 무진여고 입학.
글쎄, 검정고시로 무진여고 들어간 케이스 하나가 최초래요.
최초래요. 그 얘기도 들으셨죠? 우리 하나 의대 준비 중이라는 거.
예, 뭐 들었어요. 다 이거 참 이게 들을수록 들을수록 아주 거짓말 같아서.
아,
어, 삼촌, 삼촌, 삼촌. 이거, 이거 지금 막 나온 거야. 이거 두 팩에 만 오천 원. 원래 십오만 원인데.
근데 뭐 하나만 좀 물어볼게요.
네네, 물어보세요. 아프니까 살살. 입술로.
네. 저 여기서 그 장사 오래 하셨죠? 저기 저기 상인회에서 물어보니까 이십 년 넘으셨다는데.
예, 예, 뭐 그쯤 됐죠. 근데 뭐 때문에 우리
저기 혹시 한 사, 오 년 전쯤에 여기서 그 노숙하던 엄마랑 딸 보신 적 있으세요?
엄마랑 딸?
네.
나이가 혹시 어떻게 되는데요?
뭐 엄마는 한 삼십 대 중반쯤 될 거고요. 딸은 한 열세 살쯤? 예.
엄마랑 딸?
그 상가 그 건물에서 박스 깔고 그 자고 그랬다던데. 건물.
박스?
예.
아, 잘 모르겠는데. 저 강정아, 강정아. 네? 여기 혹시 노숙하던 젊은 엄마랑 딸이 혹시 여기 있었나?
에? 노숙?
한 몇 년 여기서 살았다던데요?
에? 에이, 아무리 시장통이라도 뭐 모녀가 몇 년을 노숙하는데 내가 모를 리가 있나.
그치. 아, 그리고 어린애가 딱하게 그러고 있으면 우리가 밥도 안 챙겨줬으려고? 여기 시장 잘못 찾아온 거 아니에요, 삼촌?
에이, 오빠. 그렇게 몇 년씩은 못 살아. 어? 더군다나 젊은 엄마랑 딸이면 누가 구청에 벌써 신고했겠지. 어? 이렇게 험한 세상인데.
그러니까.
그렇겠네요.
호적도 없이 마치 유령처럼 살았다는 노숙소녀 하나. 그때나 지금이나 아이의 흔적은 그 어디에서도 좀처럼 찾아볼 수 없고 이 형사의 탐문 수색도 갈 곳을 잃었다.
아, 쓰다 써. 아. 제가 혹시 몰라서 그 근처 시장도 다 가봤거든요. 네? 아무도 모르더라고요.
그거 참 희한하네.
저기 팀장님은요, 그 씨씨티비에 그 하나 따라가던 여자 그 신상 파악됐습니까?
아니, 그 씨씨티비가 워낙 저 드문드문 있으니까 그 동선 따기가 뭐 만만치 않아. 그 하나 행적도 학교 근처가 전부야.
그 추가 제보 들어온 것도 없죠?
어, 아직은.
저기 근데 팀장님, 제가 생각을 좀 해봤는데요. 자, 일단 가출 가능성 배제하고 다음은 범죄 연루 가능성인데.
야, 근데 아니, 대낮에 학교 앞대로 해서 여고생한테 뭔 일이 생겼으면은 아, 목격자가 뭐 이렇게까지 없을 수가 있어?
내 말이 그 누가 강제로 끌고 간 거 아니란 얘기죠. 예?
면식범?
네. 씨씨티비 찍힌 바로 그 여자라든.
그게 누군데?
일단 들어보세요. 하나 과거 에? 아무래도 좀 이상하지 않아요? 노숙했다는 것도 그렇고 미혼모 딸이라 출생신고를 못했다가 뒤늦게 호적을 만들었다?
그게 왜?
그러니까 그게 다 누구 입에서 나온 말이에요 지금.
원장? 보육원 강원장? 에이. 야, 그럼 저 하나가 저 들고 왔다는 그 편지는
그것도 가짜일 수 있죠. 그 상황을 우리가 직접 본 게 아니니까.
엄마가 써서 줬다잖아.
그러니까 그 엄마가 원장일 수도 있잖아요.
그때 팀장이랑 저랑 이제 술 마시면서 했는 말이 있습니다. 그 보육원 원장 딸 아이가 혹시 숨겨놓은 딸이 아닌가. 예.
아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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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자꾸 또 엄한 대로 간다. 너 소설 쓰냐?
아니에요, 팀장님. 확인해봤더니 강 원장 미혼이래요. 그러니까 결혼 안 한 여자가 남들한테 의심을 안 사고 자기 애를 호적에 올려서 직접 키울 방법.
이제 미혼모 딸이라고 편지를 주고 왔는데 그래서 보육원에서 거두게 됐다고 했는데 무슨 뭔가 뭐 말 못할 약간 막장 드라마처럼 그런 내용이 있을까 싶었어요.
어때요? 그럴싸하잖아요.
에이, 설마.
미궁에 빠진 사건을 해결할 가느다란 실마리를 다시 무트로 끌어올린 이 형사. 보육원 강원장을 향한 의심의 눈초리를 거두지 않고 있는데.
전원이 꺼져 있어 삐 소리 후 소리샘으로 연결되오며 통화료가 부과됩니다. 전원이 꺼져 있어 삐 소리 후 소리샘으로 연결되오며 통화료가 부과됩니다.
야, 하나 핸드폰 그 켜진 게 언제라고?
다섯 시 사십삼 분 새벽.
아, 왜 잠깐 켜졌다가 다시 꺼졌을까?
누군가한테 감금된 상황에서, 네? 순간 감시를 피해서 에스오에스를 치려고 한 건 아닐까요?
그 신호 잡힌 데가 저 용인이라고 그랬지.
네.
야, 여기서 한 삼백 킬로미터가 넘는데 그럼 왜 거길까?
근데 팀장님, 혹시 강 원장이 아니, 그러니까 일부러 수사에 혼선을 주려고 그런 걸 수도 있잖아요.
아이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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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하나는 여기 무진에 있는 게 아니다. 그렇게 생각하게. 그리고 정확하게 말하면 핸드폰이 용인 근처에 있었던 거지. 핸드폰 주인이 거기 있었다는 보장이 없으니까.
아이고, 접근은 좋은데 그, 근데 제발 저 강 원장 말고 그 다른 가능성도 좀 찾아봐. 네가 좋아하는 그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고.
에.
아, 용인 쪽 경찰서에 공조 요청 넣어놨댔지? 얼른 가자.
용인 관제센터에 가가지고 그 주변 기지국에 있는 그, 그 씨씨티비를 다 확보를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지금이야 뭐 기지국 값도 있고 뭐 와이파이 값도 있고 해가지고 와이파이 값이 아주 정확하거든요. 근데 기지국 값은 너무 넓어요.
음.
광범위해요. 그러다 보니까 뭐 확인을 했지만 사실상 뭐 특정을 못했죠.
어.
주변에 있는 거 다 씨씨티비를 다 뗐는데 다 확인했는데 특별한 단서가 없었어요. 좀 답답했죠, 그때는.
뜻밖의 제보자는 다름 아닌 하나의 기숙사 룸메이트 유진이었다.
아, 네, 들어오세요, 형사 아저씨.
어, 야, 그래. 유진아. 그게 무슨 얘기야?
아니, 제가요, 그 지난번에 오셨을 때 그땐 몰랐는데요.
음.
하나 물건 중에 없어진 게 있어요.
그래? 뭔데?
플룻이요.
플룻? 그, 이렇게 부는 거, 그 악기?
네, 어, 하나가 플룻 부는 거 되게 좋아했거든요. 근데 혹시나 해서 봤는데 없어요. 맨날 여기다 뒀었는데.
그럼 누구 빌려준 건 아니고?
네, 하나가 되게 아끼는 거라서요.
그래. 혹시 뭐 다른 건?
성경책이요.
성경책.
유진을 만나러 간 이 형사. 그는 이곳에서 막장 드라마를 뛰어넘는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게 되는데.
엄마 얘기요? 자주 했죠.
뭐라고?
뭐 보고 싶단 말? 음, 문자랑 통화밖에 못하니까.
어? 연락을 하고 지냈어?
네, 그럼요. 하나가 엄마랑 좀 그렇잖아요. 처음엔 거짓말인 줄 알았어요. 의료사고인가 그건 하면 가족이 그렇게 뿔뿔이 흩어져서 숨어 살아야 되는 거예요.
어? 자, 뭐 의료사고? 그, 그, 그 무슨 말이야?
뭐. 하나 아빠요. 서울에서 되게 유명한 병원 의사라면서요.
어?
수술하다가 환자가 죽어서 막 난리 났다던데요. 그래서 엄마도 어디 친척집에 가 있고 하나는 여기 보육원에서 지내고.
유진아, 하나가 그래?
네. 전 어른들도 다 알고 계신 건 줄 알았는데.
아, 아, 아이, 아이, 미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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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세요. 예, 예, <clears throat> 예, 팀장님. 예? 저, 정말로요? 하나를 찾았다고요? 예, 예, 제가 지금 빨리빨리 금방 나, 나, 나갈게요. 예, 예.
반가운 소식에 들뜬 마음으로 한달음에 경찰서로 향한 이 형사. 하지만 그를 기다리는 건 좀처럼 믿기 힘든 전례 없는 실종 사건의 결말이었다.
팀장님,
어, 왔냐?
어디 있습니까? 예? 하나 무사, 무사, 무사한 거죠?
아, 여기 없어. 저 집에 들어갔어.
어디? 보육원이요? 아니, 거, 거기 아닌가?
어, 집이 따로 있더라고. 부모도 있고.
부모요? 미혼모 딸이 아, 아니라고요? 그러면 그 아빠가 의, 의사 맞는 거네요?
아니, 저 저기, 야, 일단 저 컴퓨터 좀 켜봐.
예? 아, 그, 컴퓨터는 왜요? 아야, 저 원래 빨리 빨리 좀 얘기 좀 해보세요.
나 시끄러우니까 좀 말 좀 들어봐 좀.
예.
실종 아동 저 프로파일링 시스템 들어가 봐.
아니, 아니 근데 좀, 아, 이거 갑자기 왜요?
김미정 검색해봐.
아유, 그 누군데요?
그냥 좀 시키는 대로 해라.
예, 김미정. 아, 사 년 전에 실종된 여성이네요. 나이는 현재 스물두 살이고.
주소는 용, 용인?
야, 거기 저 그 사진도 한번 자세히 봐봐.
어, 자, 하나 아니에요?
맞아, 하나래.
아니, 그, 그게 지금 무슨 소리입니까?
우리가 찾던 정 하나, 바로 그 저 김미정이래. 이미 저 용인에서 저 하나, 아니 아니 아니, 그 김미정이 엄마랑 출석해서 사실 확인 다 하고 갔다.
아니, 아니, 잠깐만요. 엄마요? 보육원에 맡긴 그 미혼모요?
미혼모 딸 아니고 평범한 저 부모 밑에서 자랐어.
아니, 그러면 시장에서 노숙했다는 건요?
노숙은 무슨, 잘 먹고야 잘 컸단다. 그리고 학교도 멀쩡하게 잘 다녔고, 그래서 검정고시도 금방 패스하고 명문고까지 들어갔던 거야.
근데 어떻게 새우족을 만들 수 있지? 그 김미정 출생신고 돼 있었을 거 아니야?
지금 저 스물둘이면 사 년 전에 실종됐을 때 몇 살이야?
열여덟이요. 아,
그래 그래 그거야 그거. 지문 등록은 안 됐을 나이잖아. 그러니까 지문 조회해도 신원 확인이 안 되니까 무진에서 그냥 새롭게 다시 태어난 셈이 되는 거야.
상상도 못했다. 아니, 근데 팀장님 이거 안 놀라우세요?
마, 나 아까 용인에서 전화 받고 국밥에 핸드폰 떨어뜨릴 뻔했어. 형사생활 이십 년에 야, 이런 수사 종결 처음이다. 아, 나 참 진짜.